유월 십사일 사랑의 메시지 갓톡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이 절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오늘 사랑의 메시지는 짐을 나누어 지면입니다. 담임 목사 자리가 비어있던 어떤 교회가 있었답니다. 그 교회 대표들이 스펄전 목사님을 찾아와 담임 목사를 추천해달라고 하면서 이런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성경을 탁월하게 가르치는 목사, 불타는 사랑으로 영혼을 사랑하는 목사, 자비로운 마음으로 상처를 싸매주는 목사, 솔로몬의 지혜를 가진 목사, 성품이 좋고 적극적인 목사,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목사, 외모가 잘생긴 목사, 행정을 잘하는 목사, 창의적인 지도력으로 양떼를 인도하는 목사. 그의 말을 묵묵히 듣고 있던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 생각에 이런 목사는 땅에 없으니 차라리 하늘의 천사를 담임 목사로 초청하시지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모세가 진을 치고 있던 광야를 방문했다가 이해할 수 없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모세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자리 잡고 앉아 백성들의 송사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혼자서 그 일을 감당하자니 모세는 지치게 되고 백성들도 힘이 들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요즘 목사님들은 너무 많은 짐을 지고 있습니다. 지쳐가는 모세와 같습니다. 교인들은 목회자에게 너무 많은 것들을 요구합니다. 교인들 입장에서는 자기가 목회자에게 요구하는 것이 하나일지 모르나 목회자 입장에서는 감당해야 할 짐이 여러 가지입니다. 한 사람에게 모든 사역이 집중되면 그것을 감당하는 사람은 지쳐갑니다. 이것을 탈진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번아웃이라고 하는데 타서 재가 되어버렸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가톨가족 여러분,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참여하십시오. 좋은 밧줄은 굵은 실 한 가닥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가는 실 한 올 한 올이 모여서 더욱 강하고 튼튼한 좋은 밧줄이 됩니다.
고달픈 삶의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